알배추 두 통으로 겉절이 맛있게 해볼게요. 여러분도 입맛 없으신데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배추는 사 등분으로 나누, 나누어 자르고요. 그리고 또한 한 등분을 칼집을 넣어서 쪼개주면 쉽게 배추를 자를 수 있습니다. 칼질이 어려우신 분들은 도마에 놓고 하시면 손 다칠 염려도 없이 쉬워요. 여름에는 무나 배추가 맛이 없어서 음, 잘 많이 담지는 않지만 한, 한두 포기씩 해서 잠깐 잠깐 입맛 없을 때 겉절이로 해서 드시면 또 색다른 새로운 맛에 또 밥 한 그릇이 뚝딱입니다. 우리 김치가 밥상에서 떨어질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상큼하게 한 번씩 가끔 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듯하여 오늘은 배추 겉절이를 합니다. 여름 김치는 꼭 음, 전분이 들어가야 되는데요. 밥이나 감자, 고구마, 뭐 있는 것, 보리밥도 좋고요. 풀도 좋고요. 꼭 써서 넣어야 김치의 맛이 살아나요. 배추가 약간 쓴맛이 나기 때문에 양념류를 좀 많이 넣어야 돼요. 가을 배추는 달아서 별반 양념류를 안 해도 맛이 있는데 아, 요즘같이 여름에는 양념을 좀 해둬야 겉절이가 맛이 있습니다. 오이나 미나리는 취향에 따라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요. 요즘 부추가 억세고 그래서 저는 샐러드용 영양부추를 사용했어요. 배추의 쓴맛을 조금 중화시키기 위해 저는 설탕을 잘 사용하지 않는데요. 이번 겉절이에는 설탕 한 스푼을 넣었어요.
액젓 삼분의 일 컵 넣어서 간을 맞춰 주었는데 좀 싱거울 듯 하여 새우젓 한 스푼을 더 넣어서 간을 맞춰 주었고요. 싱거운 것보다는 약간 간이 좀 있어야 여름 김치는 음, 입맛에 당깁니다. 맛있게 되었는데요. 간도 딱 맞고 좋으네요. 여러분도 해서 맛있게 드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손님들이 겉절이가 맛있다고 하루 만에 뚝딱 다 해치웠어요. 여러분도 맛있게 해서 드세요.